이번 주제는 반도체 후공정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반도체 전시, semiconductor 전시회도 2월 초에 있었고, 아마 여러 루트로 보고 계시고, 반도체에 관련된 재고에 관련된 나쁜 소식, 그리고 사파이어 래피즈가 출현하고, AI 챗봇이 나와서, 그러니까 인공지능이 나와서, 그런 서버 매출이 늘어날 거라는 기대감, 이런 것들이 혼재돼서 올 초에 반도체 회사들은 조금 올랐고, 또 뭐 오르지 않은 회사도 있고, 또 최근 들어서 조금 빠지기도 하고 막 이렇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이 우리가 지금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것들이 뭔지 한번 그런 고민들을 통해서 한번 우리가 오늘 반도체 후공정 얘기들을 좀 한번 정리하고자 해요. 더 많은 분들이 정리를 했겠지만 또 그런 자료들이 많지만 한번 우리끼리 공부하는 걸로 한번 정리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며칠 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갑자기 3%가 올랐는데 이 올랐던 이유의 대부분은 엔비디아입니다. 엔비디아가 왜 이렇게 올랐을까? 라고 한다면 결국은 AI 챗 GPT가 결국 GPU를 많이 쓴다. 그래픽 카드를 많이 쓴다. 그런 이유로 많이 올랐어요. 물론 반도체는 얘가 올랐지만 뭐 우리나라에서도 AI 주들은 뭐 두세 배씩 갔으니까 그거는 논외로 하고 반도체에서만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왜 엔비디아인가? 왜 엔비디아인가? 이런 걸 한번 보자고요. 자, 우리가 보통은 CPU, 중앙처리장치, 그리고 그래픽 처리장치, GPU 이렇게 있는데요. CPU랑 GPU랑 뭐 이렇게 사전적인 의미들이 많지만 굉장히 심플하게 제가 설명을 드리면 이런 겁니다. CPU는 어떤 프로세스를 되게 빨리 할 수 있어요. 쭉 빨리 처리해서 정확하고 빨리 처리하는 겁니다. 그래픽은 뭐냐? 그래픽은 우리가 모니터를 계산해봐요. 모니터를 우리가 아주 빠르게 여기서부터 여기에는 어떤 색깔을 뿌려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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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려주고를 엄청 빠르게 계산한들 이렇게 뿌리고 이렇게 뿌리고 이렇게 뿌리고 이렇게 뿌리면 우리가 이 뿌리는 이 주사수 선만큼 얘랑 얘는 차이가 납니다.
그래픽은 이렇게 되면 이상하잖아요. 이렇게 쑥 그림자처럼 쑥 지나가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죠? 동시에 뿌려줘야 됩니다. 동시에. 동시에 화면이 전환됐을 때 딱 뿌려주는 게 아주 속도는 엄청 빠르지 않더라도 동시에 뿌려서 사람들이 그게 어색하지 않도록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즉 이런 포인트들을 다 한 번에 뿌려줄 수 있는 병렬 처리가 가능한 게 GPU입니다. CPU와 GPU의 차이점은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병렬로 처리가 가능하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데이터들을 동시에 처리할 수 있다. 그래, 알겠어. 근데 옛날에 우리 암호화폐 막 비싸고 그럴 때 엔비디아 GPU 올라갔던 거 왜 그래? 아, 거기도 수학적 연산들이 병렬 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GPU를 많이 쓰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AI가 되면 순차적으로 되는 게 아니라 막 병렬로도 데이터를 처리해야 되니까 엔비디아 GPU가 많이 팔리겠구나. 아, 그래서 올랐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GPU는 올랐는데 그 다음번에는 그러면 GPU가 가져가는 효과들은 뭘까? 효과들은 뭘까? 이런 걸 한번 보자고요. 최근 들어서 보면 후공정, 오사트 업체들, 그리고 FCBGA 업체들, 뭐 이런 얘기들이 좀 나와요. 야, 그러면 이게 도대체 후공정을 알아야 되잖아요. 아, 후공정이 뭐길래 지금 제일 큰 ASE, 뭐 인텔, 암코, 뭐 이런 애들, 그리고 FCPGA, 나냐, 뭐 삼성전기, 뭐 교세라, 뭐 젠딩, 뭐 다 왜 증설하는지 우리가 그러면 요게 뭔지를 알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를 한번 지금 짚고 넘어가 보자고요. 아, 도대체 후공정은 뭐야? 그러면 전공정이 뭔지 한번 고민해 보자고요. 아, 전공정은 우리가 웨이퍼를 보면 웨이퍼에 회로를 다 그리고 난 다음입니다. 어? 회로를 다 그려? 이게 무슨 얘기야? 우리가 처음에 보면 웨이퍼를 깨끗하게 닦고 나서 감광액을 바르고, 그리고 빛을 조사해서 빛을 조사하는데 그 빛이 요새는 되게 미세화되니까 EUV까지 조사하는 그런 걸 해서 감광액에 반응하는 곳과 반응하지 않는 곳을 갖다가 만들어서 거기에다가 우리가 식각을 해서 어떤 부분은 파고 어떤 부분은 남기는 거를 반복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나서 또 쌓고 또 깎고, 그러니까 계속 감광액 바르고 반응시키고 그 다음번에 깎고 감광액 없애고 그 다음번에 증착해서 쌓고 요거 반복이란 말이에요. 요거 계속 반복해서 내가 원하는 회로를 그리고 이온 주입하고 메탈로 해서 전기적인 거 만들고 이러면 이제 끝난단 말이에요. 전공정이. 전공정이 8대 전공정은 보시면 이제 뭐 많이 나와 있으니까 보시면 되고, 오늘 얘기는 이제 후공정이니까. 자, 패턴을 갖다 다 그렸어요. 요거, 요거, 요건 다 똑같은 거예요. 다 똑같은 걸 이렇게 다 그려놨는데, 그러면 우리가 얘를 어떻게 해야 되냐, 이제는. 옛날에는 그냥 이렇게 웨이퍼를 그냥 이렇게 잘라서 썼어요. 아주 옛날에는. 하지만 지금은 막 웨이퍼를 쌓기도 하고 3차원으로 쌓기도 하고 그러니까 얘를 어떻게 하면 뒤를 깎아서 얘를 이 T 두께를 얇게 만든단 말이에요. 얇게 만들기 위해서는 얘가 깨지지 않도록 여기다가 보호 테이프를 붙이고 뒤집어서 딱 이렇게 뒤를 slimming하죠. 갈아내는 겁니다. 쭉 갈아내죠. 이런 거 잘하는 회사가 일본의 디스코입니다. 뭐 자르고 갈고 이거는 뭐 세계적인 회사가 일본의 디스코고, 그래서 뭐 자를 때는 saw라고 톱날을 쓰고, 디스코는 레이저도 있지만 일단 뭐 톱날을 쓰고, 그래서 뭘 하면은 요거를 갖다가 다 잘라내는 거예요. 하나하나. 갈고 나서 자르죠. 그러면 하나하나에 요걸 die라고 하는데 die나 칩으로 만드는 거죠. 똑같은 얘기입니다. 요거 하나하나를 만드는 거죠. 그래. 자르는 것까지 알겠어. 그런데 자르는 것도 여러 개가 있겠죠. 그러니까 요거는 되게 얇게 만든다 그랬잖아요. 뭐 미세 공정이 아니면 좀 두껍게 만들 거고, 우리가 점점 더 미세 공정이고 위로 3D로 막 이렇게 쌓아서 만드는 것들을 하면 더 얇게 만들 텐데, 알았어. 자, 그러면 얘는 미세 공정이 아니니까, 아, 기존의 톱날로 잘라. 그러면 톱, 물리적인 걸로 자르는 거죠. 그러면 얘는 물리적으로 자르니까 두께가 loss가 많이 생기겠죠. 우리 좀 얇게 만들었어. 그리고 미세화야. 이러면 어떻게 하냐면 레이저로 이렇게 홈을 주죠. 레이저로. 레이저로 홈을 주고 나면 유리가 그렇듯이, 유리 자르는 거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인공 다이아몬드로 유리를 갖다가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일자로 홈만 살짝 내고 톡 치면 딱 깨집니다. 이렇게 하는데 그것보다 더 얇어. 더 얇으면 어떻게 되죠? 레이저로 가운데만, 겉에선 잘 안 보이지만 가운데 홈을 내서 팍 떨어지게 만들죠. 이게 stealth dicing이라고. 요거는 이제 stealth dicing이라고 하고, 그러니까 레이저로 스텔스 하는 거고, 요거는 레이저고, 요거는 일반적인 saw, blade saw로 자르는 겁니다. 어쨌든 dicing을 그렇게 하는 거죠. 이렇게 잘라내는 걸 dicing이라고 하니까. 그래서 아, 알았어. 자, 잘랐어. 자른 것까지는 우리 알았어요. 웨이퍼의 두께를 얼마나 갈아내느냐에 따라서 자르는 것도 좀 다르구나. 자, 그러면 우리는 지금 어떻게 했냐면 backgrinding 갈고 그리고 잘랐어. Dicing. 웨이퍼를 절단했어. 자, 그 다음번에는 뭘 하냐 하면 얘를 하나씩 하나씩 잘랐으니까 하나씩 하나씩 처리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웨이퍼를 이렇게 웨이퍼를 이제 하나를 이렇게 보자고요. 웨이퍼 하나를. 이 웨이퍼에는 수많은 트랜지스터를 얹은 것 개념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 굉장히 많은 이런 회로 처리를 할 수 있게 해놓고 얘네들이 미세화되면 미세화될수록 아, 우리가 넣어주는 데이터, 인풋 데이터도 많고 나오는 데이터, 아웃풋 데이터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뭐 하나를 처리하는 게 아니라 뭐 100개를 넣고 100개의 데이터를 뽑고 동시에 막 그런 여러 가지 작업을 할 수 있는 고도화된 칩들을 만들잖아요. 과거처럼 하나 일을 하는 게 아니라 미세화됐으니까 굉장히 많잖아요. 그러면 어쨌든 넣는 포인트, 안 넣는 포인트가 있는데 과거에는 이거를 어떻게 했냐면 요 die 하나하나를 우리가 아, 너희 하나하나를 내가 바깥에 연결해야 되잖아요. 우리 과거에 보면 반도체가 어떻게 생겼었냐면 우리가 반도체라고 하는 칩들이 다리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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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있었어요. 이렇게 양쪽으로 쫙 나와 있어서 이게 어떤 판에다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이 다리가 이렇게 관통해서 여기다 납땜을 하고 요 칩을 이렇게 얹었었어요. 옛날에는. 이렇게 하면 이 PCB가 완전히 관통되니까 이게 굉장히 뭐 저가형, 속도가 느린 거는 가능한데 우리가 이 PCB가 어떻게 생겼냐면 사실 요새는 데이터를 서로 많이 주고받잖아요. 그러니까 데이터가 우리가 보세요. PCB를 단층으로만 쓰면 우리가 데이터가 이렇게 지나가고, 그러니까 이게 구리로 만드는데 이렇게 지나가고 나면 여기는 못 지나가요. 그러니까 얘를 지나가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지하를 뚫는 거예요. 그래서 단층이 1층이 있고 2층이 있고 3층이 있고 이렇게 해서 지하로 계속 돌아갔다가 올라갔다가 이렇게 3차원으로 공간을 만들어서 신호들이 왔다 갔다 한다고요. 이게 PCB인데. 그러니까 구멍을 뚫으면 이것들이 다 단선이 돼버리니까 야, 구멍을 뚫으면 안 돼. 이제 요 위에다 붙여. 그래가지고 요새는 무조건 다 이렇게 나오죠. Lead frame이라는 걸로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요렇게 해서 연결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요거는 PCB에 접점하는 거니까 요 die는 얘하고 연결을 해서 신호를 주고받아야 되는데 요 신호를 주고받는 와이어선을 금선으로 만들었었고 최근 또 구리로도 만들기도 하고 그래요. 그래서 이건 뭐 MK전자가 하는데 옛날에는 보면 그러니까 이 선들이 나와야 되니까 어떻게 되죠? 여기서 선들이 이렇게 이렇게 나와야 되잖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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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선들이 나오는데 안에서 나오기가 어렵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옛날에는 이게 다 바깥면에서 인풋 아웃풋 선을 다 끄집어내서 데이터를 처리하고 요것들이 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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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lead frame이 다 연결이 돼서 이게 PCB 판 위에 얹혀지는 거예요. 요 다리들이 다. 그러니까 우리는 요거는 못 보고 우리는 요 속은 못 보이죠. 못 보죠. 겉에만 보죠. 겉에만 요렇게 연결돼 놓고 여기를 싼 거를 갖다 에폭시로 싸고 그 다음번에 여기다가 이제 아, 이거 삼성에서 만들었어. 삼성이라고 레이저로 마킹을 하고 뭐 TCH001이야 뭐 이렇게 마킹을 하고 mount를 하고 그 다음번에 이걸 이제 자르고 뭐 이제 이랬단 말이에요. 옛날에는 이제 이런 식으로 했어요. 그래서 맨 마지막에 자른 게 saw singulation이고 잘라버리는 거예요. 그때 자를 때는 레이저로 못 잘라요. 왜냐면 얘는 레진이거든. 레이저로 자르면 불이 나니까. 그래서 지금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우리는 웨이퍼를 절단했고 요 die를 갖다가 die를 놨고 그 다음번에 전기 아까 이렇게 이렇게 금 이렇게 요거를 넣고 연결했죠. 전기 연결했고 그 다음번에 아까 에폭시를 쌌죠. 몰딩하고 그 다음번에 마커 상표 새기고 그 다음번에 mounting하고 그 다음번에 saw singulation 했다는 거예요. Singu. 자, 이렇게 해서 만드는데, 자, 여기 이제 이렇게 뭐 대충 이제 방법은 뭐 이렇게 알았다고 치자고요. 자, 그런데 지금 이제 이 문제는 여기 있어요. 전기를 연결하는 게 이제 문제예요. 왜냐하면 아까도 봤지만 와이어로 연결하는 게, 그러니까 우리가 선으로 연결하는 게 die에서 선으로 연결하려면 인풋이 정말 많고 아웃풋이 정말 많은 이 상태인데 지금은 이게 다 바깥에서만 연결이 돼야지 이게 겹치지 않는단 말이에요. 이 선들이 서로 겹쳐버리면 의미가 없잖아요. 혼선이 생기니까. 그러니까 안에서 못 나온다고요. 안에서 나와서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면 이게 뭐 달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거의 끝에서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이게 끝에서 이렇게 하니까 이게 인풋 아웃풋을 요거는 되게 세밀해졌는데 얘네들은 회로는 어마어마하게 세밀해졌는데 인풋 아웃풋 선을 뽑아내기가 쉽지 않아요. 아, 그러니까 야, 이렇게 하지 말자. 이렇게 하는 건 안 되겠다. 해서 어떻게 했냐? 그러면 이걸 연결하지 마. 야, 우리는 이제 비싼 거 쓰니까 이건 할 필요 없어. 자, 회로를 아까 하나하나마다 우리가 전공정에서 금속을 딱 해서 요 다이 맨 위에 이제 금속 처리를 해서 도전을 만들었단 말이에요. 포인트들을. 그러면 이제 이걸 옆면으로만 보면 여기에 이제 연결되는 점들이 이렇게 있잖아요. 금속 연결했으니까. 이거를 뒤집어. 여기가 연결되는 포인트니까, 포인트고. 요 뒤집어. 그러면 요거는 가운데도 생길 수 있잖아요. 끝만 생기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촘촘하게 요 포인트들을 다 가운데까지 인풋 아웃풋 선을 쓸 수 있단 말이에요. 요게 ball gate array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칩을 요새 딱 들어서 뒤에 보면 다 여기 접점할 수 있게 이게 딱 이렇게 금색으로 칠해져서 여기가 접점할 수 있게 이렇게 다 돼 있단 말이에요. 여기가 인풋 아웃풋 선들이 다 얘네들. 그러니까 지금 여기 금속 배열된 얘하고 얘하고 연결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걸 뭘로? Solder ball로. 혹은 또 뭐 마이크 좀 작은 거 micro solder ball로 이렇게 연결하는 거예요. 그러면 훨씬 더 인풋 아웃풋 선을 많이 할 수 있잖아요. 과거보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요거를 요렇게 이제 인풋 아웃풋을 많이 했는데, 자, 그런데 이제 우리가 또 여기서 저번에 제가 설명드렸던 무언가 개념이 하나 더 나와요. 와, 인풋 아웃풋을 이렇게 많이 해서 우리가 칩을 만들어요. 칩을 만들면 우리가 그냥 만드는 게 아니라 die랑 바로 연결하는 게 아니라 보통은 우리가 다른 개념들을 좀 더 섞어요. 어떤 개념을 섞냐 하면 이제 flip chip까지 설명을 드렸고 요게 그러면 요게 뭐냐 하면 우리가 이 칩들을 갖다가 이렇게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이렇게 아주 조그만 solder ball, micro solder ball, bump로 이렇게 연결해서 밑에다가 substrate나 뭐 이런 걸로 해서 실제로는 여기에 이제 우리가 아까 얘기했던 solder ball이 되고 걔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요게 되는 거예요. 요게. 요 밑에 요게 얘예요. 자, 그래. 알았어. 자, 그렇게 되는데 문제가 또 하나 생겨요. 뭐냐면 이게 너무 이제 많아졌단 말이에요. 얘가 인풋 아웃풋이. 그래서 옛날에는 substrate는 그 안에서 서로 신호를 주고받는 얘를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한 게 fan in 방식, fan in wafer level package, fan in이라고 부른단 말이에요. 근데 TSMC가 fan out으로 해결했다. 이게 뭐냐면 칩이 이렇게 있는데 야, 여기 너무 손이 많아. 너무 손이 많아. 인풋 아웃풋 요렇게 해서는 오히려 얘를 다 못 써. 다 못 쓰니까 야, 이 밑에 있는 substrate를 크게 만들어. 크게. 그러면 여기에서 선을 서로 서로 주고받으면서 엄청나게 많은 인풋 아웃풋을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거야. 똑같이 만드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이 만드는 게 얘를 100% 활용할 수 있어. 그게 얘보다 얘가 커서 fan out wafer level package라고 불러요. Fan out. 요건 다 같이 같은 크기인 fan in. Fan in fan out은 이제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거고 지금 이제 고급은 다 fan out으로 가는 거고 인풋 아웃풋 선을 많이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그러면 지금도 봤지만 우리가 문제가 뭐냐면 야, 이게 막 그냥 보세요. 이게 문제가 있어요. 또 속도가 빨라지고 막 그래야 되는데 우리가 사실은 칩에다가 이제 뒤집어서 flip FC, flip chip BGA 방식으로 이제 만들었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다 만들었어. 오케이, 이해했어. 거기까지. 근데 요것도 보면 얘랑 이질적이라서 여기가 접점이 잘 되냐 안 되냐 뭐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서 이게 속도가 여기서 지연된단 말이에요. 아, 그러면은 이걸 하지 마. 이걸 하지 마. 이걸 하지 말고 차라리 여기다가 연결되는 포인트를 내가 금속 증착을 해서 하나 만들게. 금속 증착으로 포인트를 만들어서 이렇게 싸서 구멍을 뚫고 이거를 through silicon via라고 하고 요거를 bump 없이 그냥 붙여, 붙여, bonder, 붙여. 그래서 이걸 TC bonder라고 하는 거죠. 이건 이제 이거는 본드로 붙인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래서 야, 이렇게 하니까 속도가 엄청 빠른 거죠. 왜냐면 3층으로 쌓았고 딴 애들은 이거를 옆면으로, 과거에는 우리가 어떻게 했냐면 SoC라고 해가지고 System on Chip이라고 불렀어요. 무슨 얘기냐면 1층에다가 모든 칩을 다 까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동작하고 싶은 이 칩 하나에 뭐 CPU도 넣고 메모리도 넣고 막 이러고 뭐 여기에다가 뭐 GPU도 넣고 뭐 막 온 동네를 다 여기다가 1층에 깔아버렸단 말이에요. 이렇게 하니까 무슨 문제가 생기면 면적이 넓어져서 일단 크기가 커지고, 그러니까 왜냐면 1차, 2차원적으로 되니까 3차원이 아니라, 또 한 가지는 이 중에 하나만 뻥 나도, 이 중에 만드는 과정에서 하나만 나도 얘를 다 버려야 돼. 이 비싼 칩을. 그러니까 아, 야, 이러지 마. 얘네들을 하나하나 다 따로따로 만들고 얘네들을 완전히 일체형인 것처럼 붙여버리자. 3차원으로. 그걸 어떻게? 구멍을 뚫어서 TSV를 해서 붙여버리자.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작년부터 올려드렸던 그 반도체 보시면, 영상 보시면 HBM이라고 나오잖아요. High Bandwidth Memory. HBM은 다 이렇게 메모리를 이렇게 D램을 이렇게 쌓아서 구멍을 뚫고 여기를 bump를 하든 바로 아까 TC bonder로 붙이든, TC bonder로 붙이는 게 훨씬 더 속도는 빠르겠고, 여기에 컨트롤러까지 딱 해서 substrate 딱 놓아가지고 substrate 놔서 여기다가 BGA 깔아가지고 연결하는 거예요. 구멍을 뚫는 게 핵심이죠. 그리고 정확하게 붙여야 되니까 붙이는 것도 정말 노하우가 좋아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렇게 굉장히 달라지는 거죠. 그러니까 왜냐면 전공정에서 지금 load가 걸리니까 후공정에서 속도를 되게 빠르게 하고 집적화시키는 노력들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후공정이 굉장히 중요해졌다. 그래서 후공정이 어마어마하게 바뀌어져야지만 우리가 굉장히 고quality의 시스템을 제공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아까 보면 우리가 그러면은 이제 이걸 한번 보자고요. 아까 GPU를 쓴다 그랬는데 이렇게 되는 거예요. 크게 보면.
크게 그리면 GPU, GPU의 범퍼가 이렇게 들어가고 HBM이 여기에 이렇게 들어가고 여기는 컨트롤러고 이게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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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되고 여기가 TC 본도로 딱 접촉이 되는 거예요. 본도로. 컨트롤러고 여기 다시 bump, micro solder ball이든 bump든 하고 요게 substrate PCB인데 여기에서 신호적인 것들이 다 처리가 되는, 요 안에서 여기로 가고 여기로 가고 뭐 이런, 이것도 여러 층으로 되는, 그래서 여기가 ball gate around가 돼서 요거를 이렇게 우리가 싸버리면 우리는 요 안에 건 안 보이고 겉에 거 보이고 요게 마크가 돼서 보는 큰 하나의 AI 구성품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우리가 굉장히 여러 가지 것들이 더 쓰인다. 과거에서 뭐냐? 붙여야 되고 움직이지 않게 fulfill 한다 그러거든요. Fulfill, 붙이는 애들도 필요하고 얘네들도 이게 solder ball을 우리가 이거 deploy 한다 그러잖아요. 얘네들 조그만 애들 다 붙여버려야 되니까 얘네들을 어떻게 붙일 거냐, 어떻게 빠르고 보통 이제 열로 붙이니까 얘네들을 그것들이 얘네들한테 damage를 안 주고 빠르게 처리하는 여러 가지 기술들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지금 보면 이제 우리가 이제 얘기하는 DDR5하고 HBM의 속도를 보면 우리가 훨씬 더 빠릅니다. 28기가와 100기가 이상이고 동작 전원은 1.3V고 1.5V. 요거는 이제 좀 이따 다시 설명드릴게요. 동작들. 그래서 이 die들을 위로 쌓아야 되니까 아까 다시 한번 보면 얘네들의 티가 얇아야 되고, 얇아야 되니까 dicing하는 방법도 개선돼야 되고 다 달라지는 거죠. 뒷단까지 다 달라지는 거고 결국은 요 공정들은 다 대부분 비메모리가 들어가서 바뀌는 것들이라서 후공정이고 비메모리고 파운드리고 뭐 이런 얘기들이 이제 우리한테 계속 얘기들이 되는 거고, 이렇게 미세화돼서 뭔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얘네들을 계속 검사할 수 있는 전자현미경 회사나 인터플렉스나 뭐 이런 애들이 되게 뭐 잘 된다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요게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옛날에 SO, 그러니까 칩, system on chip, SoC 방식에서 이제 여기 chiplet 방식으로 하나를 쪼개고 각각들을 붙이는 그런 얘기들이 여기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각각의 수혜는 뭐 다 보시면 아시고, 우리가 대표적으로 얘기 나오는 회사는 어디 가나 한미반도체를 1위로 뽑아요. 추천 아닙니다. 그래서 얘네들을 보면 HBM의 수혜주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이제 우리가 왜 얘를 추천하는지 우리가 이해해야지. 아까 이제 배웠으니까 이해해야지. HBM의 수혜주다라는 거고, bonding에 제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붙이는 거, 본드로 붙이는 게 되게 TC bonder 수주가 증가한다. 뭐 이러는 거고, 또 다른 거 보면 Saw, micro saw, 그러니까 뒤에 이제 saw singulation하고 wafer saw 시장 이제 들어오고 있거든요. 아직 매출이 나오는 것 같지 않지만 어쨌든 새로 들어왔고, 그래서 요런 것들, 그리고 EMI shield 요런 것들도 된다. 그래서 이 회사가 실적이 4분기가 예상보다 잘 안 나왔어요. 뭐 쇼크라면 쇼크고 그렇게 나왔는데 주가는 안 빠지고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만큼 후공정이 굉장히 수혜다. 그런데 요것들이 꼭 우리가 보면 제 블로그에도 썼던 회사들이랑 겹치는 애들도 좀 있습니다. 뭐 얘나 얘나. <laughs> 네, 그래서 얘는 시총이 지금 1.5조가 넘고요. 네, 그래서 시총하고 이익하고 이런 걸 비교하면서 미래의 비즈니스인지를 고민하면서 우리가 사는 거죠. 그러니까 장비도 다 같은 장비가 아니다. 왜? 얘네들은 앞으로도 더 많이 쓰일 것 같으니까 valuation을 땡겨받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런 후공정의 흐름상 우리가 수혜주를 찾고 뭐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간략하게 지금 후공정 설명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